What's up bro, 기똥찬 똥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계속 미뤄왔던 이 데스크 셋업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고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이 뒤쪽 선정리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릴까 합니다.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던 가로 백이십 센티미터, 세로 육십 센티미터의 상판은 너무나 좁았어요. 공간도 너무 답답했고요. 모니터도 사이 씨 투 오엘이디 티비라 세로로도 너무 답답했죠. 그래서 우선 상판부터 세로 칠십에 가로 백육십짜리를 구매를 했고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션 데스크가 플렉시스팟 제품이다 보니 상판도 플렉시스팟 제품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격은 대충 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. 기존에 사용했던 블랙보다 지문도 안 남고 긁힘에도 강한 것 같아요. 두께도 어느 정도 있다 보니 나사를 박기에도 괜찮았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합니다. 그리고 추가로 구매한 것들은 플렉시스팟 순정 서랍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. 선정리하기 편하기 위해서 데스크탑을 책상과 연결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그래서 거치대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또 기존에 갖고 있던 선정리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는 멀티탭과 멀티탭 거치대 이렇게도 갖고 시작을 했죠. 원래는 책상을 뒤집어서 설치하는 게 정석이거든요. 근데 혼자 하려니까 너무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밑으로 기어 들어가서 어, 얼굴에 먼지를 다 뒤집어 써가면서 진행을 했습니다. 데스크탑 거치대는 설치는 쉬웠어요. 위치 잡는 게 살짝 애매하긴 했지만 그래도 제 나름의 기준을 갖고 설치를 했는데, 문제는 제가 갖고 있는 데스크탑이 꽤 크고 무겁거든요. 가로로 이십육 센티미터가 넘는 제품이다 보니 가장 큰 거치대를 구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불안하더라고요. 앞뒤로 균형 맞추기도 어렵고 옆으로 좀 기울어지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그래도 다행인 게 거치대가 옆쪽에 케이블로 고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. 또 돈을 투자하긴 했지만 자동바를 구매를 해서 어, 단단히 조여주니까 꽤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서랍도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. 뭐 잡다부리한 거 넣으니까 엄청 만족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서랍만 있는 게 아니고 위쪽에 서랍을 열지 않아도 꺼낼 수 있는 리모컨 이런 것들 간단하게 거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선정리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다 설치를 해줬습니다. 스피커, 모니터 이런 것들 다 올려줬고요. 이제부터 노가다를 하시면 됩니다. 우선 데스크를 살짝 높여서 작업하기 편하게 해주고요. 뒤쪽 공간도 넓게 설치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케이블을 다 꽂아줍니다. 어, 최대한 꼬이지 않게 꽂는 게 중요하고요. 전원 케이블들은 벽 쪽보다는 아까 보여드린 멀티탭에 꽂고 최대한 멀티탭 선반 위에 어, 선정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선정리에서 가장 기본이 그냥 눈에 보이지 않게 숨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앞에서 봤을 때는 멀쩡해 보이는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선반 위로 숨겨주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전원을 꽤 많이 꽂아야 됐기 때문에 어, 좀 복잡하긴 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훨씬 깔끔해 보이죠. 어, 그런 다음 이제 선들을 하나의 선으로 어, 묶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원래 옛날에는 케이블 타이란 걸 많이 사용을 했죠. 근데 요즘은 어, 요것도 발전을 해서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. 벨크로 타이라는 녀석이고요. 이 벨크로 타이 하나와 다이소 가서도 살 수 있는 어, 쿠팡으로 사면 더 저렴한 어, 요 고리 모양의 마그네틱 두 개로 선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일단 선들의 뿌리를 찾아주는 게 중요한데요. 어, 이 뿌리가 뭐 대충 아시겠죠? 뭐 데스크탑으로 연결되는 선들은 하나의 뿌리라고 보시면 되고, 멀티탭에 연결된 건 하나의 뿌리, 이런 식으로 어, 이렇게 뿌리를 찾아서 선들을 묶어주는 게 중요해요. 최대 뭐 두세 개 정도의 선으로 어, 벨크로로 묶어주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요 고리로 어, 안 보이게끔, 앞에서 보이지 않게 책상 뒤쪽으로 숨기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웬만한 책상들은 다 철제이기 때문에 자석이 다 붙거든요. 그러니까 요 고리를 이용해서 다 어, 숨겨주시면 되고요. 간혹가다 뭐 이 어댑터 큰 거, 뭐 모니터나 노트북 같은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고출력의 어댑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멀티탭에 연결을 해도 그 어댑터를 숨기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요거 어, 이 실리콘 타입의 양면 테이프라는 게 있거든요. 요게 강력한 접착력 뿐만 아니라 제거도 쉬워요. 원래 양면 테이프 잘못 쓰면 제거할 때 막 찐득찐득한 본드 남고 이렇잖아요. 근데 요 녀석은 그냥 싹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 추천해 드리고요. 자, 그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정면에서 보면 아주 깔끔한 데스크 셋업을 완성할 수 있고요. 물론 뭐 고수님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. 특히 뭐 뒤쪽에 가서 보면 더럽죠. 그리고 제 데스크 셋업이 어, 케이블들이 많은 유선 제품이 많습니다. 그런 뭐 여러 문제들 때문에 조금 깔끔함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상당히 깔끔해진 거고요. 이 데스크 셋업이 처음부터 완성 딱 시키는 재미도 있지만 하나하나 추가하는 재미도 있잖아요. 어, 앞으로도 꾸준하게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똥바.